안녕, 안녕하세요. 산타 루돌프 아빠입니다. 음, 예, 제가 어제 제 주력으로, 음, 한 삼천오백, 육백, 총 오백삼십 주를 가지고 있던 현대미포조선에 대한 매도를 좀 말씀을 드렸었어요. 어, 그 제가 현대미포조선에 매도를 드리게 된 이유, 첫 번째 이유, 제가 원전주가 너무 빠지더라고요. 사실은 조선도 조선인데 원전이 저는 지금 전기차랑 전기를 쓸 일들은 점점 많아지는데 전력 발전에 대한 효율이 점점 떨어지는다는 느낌이 좀 들었거든요. 태양광이나 신재생에너지를 쓰면은. 근데 이 점점 필요한 전기 수요를 좀 싸게 공급하기 위해서는 원전밖에 답이 없다고 생각이 되는데, 원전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계속 빠지는 거예요. 그 원전 주가가 지금 저평가가 너무 심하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지금 조선을 팔고, 음, 원전을 좀 샀어요. 근데 조선도 뭐 점점 조선이 더 성장 모멘텀이 원전보다 크다 생각하면은 조선을 팔고 원전으로 못 넘어가잖아요. 네, 근데 조선은 약간 거의 또 고점에, 아직 완전한 고점은 아니겠지만 지금 고점에 많이 올라온 느낌이 좀 드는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네, 이번에 칠월 칠일에 이천이십삼 년 아이엠오 회의가 끝났잖아요. 그 이 회의는, 어, 지구온난화를 막기 위해서, 어, 해상 운송, 해운업에 있어서 탄소 에너지를 좀 덜 써보자라는 그런 으쌰으쌰 쉽게 말해 좀 하는 그런 회의체인데, 자기들끼리 규칙을 만들고 탄소의 저감을 위해 사실 육상에서는 디젤, 가솔린 차를 다 파하고 수소, 전기차를 쓰자, 이거랑 좀 비슷한 거예요. 근데 어이구, 네, 지금 막 안 좋은 공기를 많이 내뿜은 벙커 씨유나 등유, 디젤유 이런 걸 그만 쓰고 친환경 에너지, 암모니아 동력선, 에탄올 동력선, 가스선 이런 거를 점점 써서 탄소 저감에 힘을 써보자, 이런 규정을 만드는 회의체인데, 이천삼십 년까지 지금 탄소 배출량에서 이십 퍼센트, 그리고 이천사십 년까지 칠십 퍼센트로 저감을 하자, 이런 얘기 결정이 났어요. 그러면 탄소 배출을 하는 양을 이천사십 년엔 지금보다 탄소를 내뿜고 다니는 연료로, 연료 노폐물로 내뿜고 다니는 원료 선박들이 삼분의 일이 줄어든다는 얘기죠. 약간 좀 쉽게 설명을 하면 뭐 근데 이천삼십 년까지는 지금보다 팔십 퍼센트만 이십 퍼센트만 줄여서 지금 열 대가 탄소 배출을 많이 한 배라면 그런 배들이 뭐 이십 퍼센트는 없어지고 팔십 퍼센트만 남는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 사실 그렇게 지금 친환경 재생에너지에 대한 친환경 재생에너지가 아니라 친환경 선박에 대한 수요가 당장 커지지는 않을 수도 있다는 그런 결론이 난 거예요. 그리고 저는 사실 조금 아이엠오 회의에서 만 이천삼십 년까지 탄소 배출하는 선박을 지금의 사십 퍼센트를 줄여서 열 대 중에 여섯 대만 탄소를 부으며 돌아다니게 하자, 이렇게 좀 규제가 강하게 들어왔으면은 현대미포조선이 사실 십에서 십일 그냥 갈 거라 생각했는데 약하니까 아이엠오 회의에서 규제 강화, 강화 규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미포가 못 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 약간 단기 고점이라는 생각도 조금 들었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어제 원전이 많이 내렸잖아요. 그래서 어제 원전을 사기 위해서, 그리고 오늘은 태양광이 뚝 떨어지더라고요. 사실 중국발, 어, 석유화학 제품 대량 공급 때문인데, 뭐 태양광 하는 오씨아이나, 어, 한화솔루션이 석유화학 산업을 기반으로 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중국산일 싼, 싼 중국산 석유화학 제품을 대량으로 찍어내버리니까 이게 수익 구조가 엉망이 되는지 오늘 주가가 뚝 떨어졌더라고요, 보니까. 음, 그래서 제가 얘들을 사기 위해서 현대미포조선 구만 원에 거의 이번 한 달간 많이 팔았어요. 뭐 한 절반 가까이 팔은 것 같네요, 보니까. 뭐 그래서 총, 총 이백, 이백칠십, 정확한 건 이백칠십이 주를 구만 원에 팔았거든요. 평균가 정확히는 팔만 구천오백 원에 딱 매도를 했어요. 그 오늘 제가 매도를, 그리고 지금 이백육십, 이백육십 주 남아 있는데, 제가 그렇게 매도를 현대미포조선 매도를 딱 때리고 나니까 또 현대미포조선 칠 퍼센트 뚝 떨어지더라고요. 아, 그래서 나름 간담이 서늘했습니다. 네, 그리고 그거 팔아가지고 일단 어젠 한전이랑 한전 케이피에스랑 두산을 메인으로, 두산 그리고 두산을 메인으로 지르고, 오늘은, 어, 한화솔루션 많이 샀어요. 한 칠십 주 사고, 어, 원전 기업 한전 케이피에스 두산에 돈 좀 더 넣고 뭐 그렇게 했는데, 그리고 최근에 또 많이 빠진 롯데케미칼도 좀 샀거든요. 네, 여하간 저는 그런 이유로 현대미포조선을 좀 매도를 했어요. 지금 어, 환경 규제가 강하지 않다. 음, 해상 운송에 대한 탄소 배출 규제가 지금 강하지 않다. 그리고 포스코가 이상하게 좀 너무 올랐거든요. 이게 기업 자체의 주가가 이렇게 오르면 포스코가 비록 이차전지, 이차전지 때문에 지금 이렇게 리튬 광산을 가지고 있다, 이런 자원을 확보하고 있다, 이런 이슈로 올랐다 하더라도 일단 주가가 오르면은 음, 기업의 배짱이 강해져요. 그래서 철강 단가 협상에 있어서 현대미포조선이 포스코를 상대로 좀 불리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조선업에서 가장 기초가 된 철강 가격이 쉽게 잡히지 않을 거라 생각해서 어, 포스코가 너무 주가가 급등을 하니까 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현대미포를 빨리 좀 절반 정리를 한 느낌도 있어요. 네, 오백삼십 주에서 오백, 정확히는 오백삼십 주인지 사십 주인지 여하간 이백칠십이 주를 정리 매도하고 지금 야 이백육십 주가 남았는데 절반, 원래 이렇게 빨리 현대미포를 정리할 생각은 아니었는데 좀 급히 정리하게 된 느낌도 있습니다. 근데 현대미포가 쫙 빠져주니까 제가 정리하고 조금 안심은 되더라고요. 좀 운이 따랐구나. 그리고 태양광도, 태양광 이제 좀 나름 제가 삼 평, 삼만 원, 삼만 원 후반대 평단을 가지게 됐으니까 사만 원이 안 돼요. 한화솔루션이 나름 싸게 매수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좀 태양광 주식들도 장기 보유를 하는 데 있어서, 야 비켜. 아이고 장기 보유, 어이구, 아니 이게 아니지. 장기 보유를 하는 데 있어서 좀 유리한 고지를 약간 좀 운, 아이, 야 루돌프 운으로 잡게 돼가지고 조금 이 털 봐. 응. 이리 와 루돌프, 이리 와 루돌프, 이리 와 루돌프, 이리 와. 그래, 닌 딱 여기 있어. 태양광 주식도 좀 저 싸게 매수하는데 조금 그래도 유리하게 된 것 같아가지고 이제 딱히 손해본 건 아닌 것 같아요. 현대미포조선을 매수는 했지만 여하간 구만 원에 현대미포조선 전 절반 정리했습니다. 네, 그냥 오늘 일지예요. 나름 지금 영상 찍는 게. 예. 그리고 제가 미국 주식 에이디엠을 올해는 밀 가격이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저희 여름 오기 한 오, 육, 오, 유월에 그러면서 에이디엠 번지가 많이 떨어져서 에이디엠을 한 삼천만 원치 사고 번지를 천만 원치 정도 매수를 해놨거든요. 근데 야, 야 루돌프 니는 맨날 엄살 부리냐. 음. 아이고. 근데 걔네도 음, 뭐 잘 올라주고 있어요. 제가 미국 주식도 지금 급하게 안 오고 점진적으로 주, 정진, 정, 점진적으로 음, 수익률이 높아지고 있어서 나름 요즘 그래도 주식창을 볼 때 좀 마음이 편안합니다. 네. 아, 얘들 좀, 얘들 좀 재워야겠어요. 안 되겠어요. 예, 여하간 그렇습니다. 예, 미포조선 여하간 전 절반 매도하고 평단 육만 팔천에 이백육십 주 나왔어요. 그럼 또 다음에 또 매수 매도하거나 이슈가 있을 때 또 영상 찍을게요. 내일 음, 원자력 주식들이나 태양광이 더 빠지면 좀 더 더 살 거고, 지금 현금 이백만 원 있어요. 현대미포조선 팔고 남은 거. 아우 아우. 그리고 만약에 걔네들이 안 빠지고 올라간다 하면 한국, 저, 한국 가스공사 좀 살 거예요. 예. 지금 워렌 버핏도 천연가스에 투자를 했는데 한국 가스공사만 안 올라가고 있다. 이건 좀 delay 가스 시대가 지금 열린 걸 워렌 버핏이 이미 발표를 했는데 한국이 지금 주식이 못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 맞죠? 그래서 가스공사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만 마무리할게요. 얘들 너무 까불어서 좀 재워야겠어요. 아, 진짜 두드려 패가지고 재워야겠어요. 네, 그럴게요. 바이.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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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루돌프 형님 그만 괴롭혀, 임마. 임마, 임마. 야, 말 안 듣네. <laughs> 웃긴 놈들입니다. 아유. 네, 그러면 쉽게 강아지 좀 조용히 시키고. 바이.